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요. 민주당 박용진 대변인입니다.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오늘 당직 개편 인선이 발표가 됐고요. 저는 대변인 지금 오늘로 활동을 종료하고 중앙당 홍보위원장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. 아시겠지만 훌륭하신 박광온 홍보위원장님의 역할을 계속해서 할 거고, 박광온 위원장님은 대변인으로서 제가 했던 역할을 이렇게 맞바꿔서 하시게 됐습니다. 원래 고별 브리핑을 앞두면 막 어떤 멋있는 말을 해야 될까 막 고민을 하는데요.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기자 여러분들, 저의 기자 동지 여러분들 정말 고마웠습니다. 3월 달에, 2012년 3월 달에 민주통합당의 당 대변인으로 임명돼서 시작됐으니까 2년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기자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정말 많은 논평과 브리핑을 통해서 국민들께 당을 대변하려고 애를 썼습니다만 많이 부족했습니다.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보살펴주고 여기까지 또 끌어주고 도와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한테 우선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당의 의원, 지도부와 의원들에게도 고맙게 생각합니다. 2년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모셨던 대표가 8분이나 된다고 하는 사실이 민주당의 참 어려움을 잘 반영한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개인적으로는 큰 선거 두 번을 지고 나니까 앞둔 지방선거는 어떻게든 꼭 이겨보고 싶은 생각입니다. 김한길 대표께서 지방선거 앞두고 당 홍보위원회 역할 막중하니 대변인 할 때보다 더 열심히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견마지로를 다 할 겁니다. 그래서 부족하고 미력합니다만 이번 지방선거는 민주당의 승리가 아니라 국민들의 승리로 다 같이 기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언제든 떠날 수 있도록 하려고 칫솔 말고는 제 거를 책상에 잘 안 뒀는데 또 그래도 이런저런 책들도 쌓이고 그래서요. 오늘 또 정리를 하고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동안 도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당 대변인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모진 표현도 쓰기도 하고 비판을 주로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말씀들 때문에 상처받았거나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자리를 통해서 용서를 빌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.
역사 잃은 지혜는 잔꾀로 흐르고 민심 없는 정치는 술수로 흐른다는 말을 늘 가지고 다닙니다. 잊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자리가 홍보위원장의 자리이든 아니면 다른 어떤 역할이든 간에 진보 정치를 생각하는 진보 정치인으로서 그 뜻을 잊지 않고 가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과 약속의 말씀 드리고요. 공간은 대변인실 공간이 아니라 이제 사무실이 의원회관에 있는 홍보위원회 사무실인데요. 전보다 조금 멀어지긴 했습니다. 보다 자주 걸으면서 여러분들과 많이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2년 동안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